여기까지 했다.
이거 물티슈야? 그럼 타월 같은 거야?
거지, 거지.
거즈.
면.
거즈는 그거 아니야? 구운 소금은 뭐야?
소금을 아까 좀 넣었어.
와씨, 야, 소세지 냄새 난다.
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냥 하면 안 돼. 물이 좀 빠진 다음에 해야 돼.
아, 그래?
응.
아, 난 그냥 해도 물이 그냥.
이렇게 올라와. 물이 그럼 넘쳐.
아.
응.
아, 아프다. 아, 우리 두부 쬐끄만하게 만들어가지고 썰 거야?
두부가 조그만, 요 조그만 거.
틀 같은 거야 그건?
그치. 틀 같은 거지.
이거 말랑이 같네. 그럼 그걸 이따 꽉 짜야 돼?
응.
아빠?
응?
이따 이걸로 꽉 짜야 돼?
요걸로? 어, 그치, 그치.
어, 저 틀 같은 거.
틀로 원래 누르는 건데. 이렇게 해서 뒤에.
비지땀 이게?
원래 여기다 그래서 돌을 올려놔. 무겁게.
이게 비지땀이야 엄마? 한번 해봐도 돼 나도?
어, 눌러? 눌러봐.
세게 눌러도 돼?
조금 누르면 이거 확 튀어나올 수 있어.
아, 그래?
그래서 내가 좀 이따 하려고. 좀 뜨거지.
어, 이게 비지땀이야?
아니, 두부.
아, 두부? 아니, 요 물 같은 거.